군산대에서 최근 인공동굴이 잇따라 발견됐습니다. 깊이 30m부터 입구가 좁은 동굴까지 눈으로 확인되는 동굴 6곳에다 항공사진으로 포착된 한 곳까지 모두 7곳입니다. 일제강점기 이 동굴들을 무기고로 썼을 것이라는 추정이 나오면서 전수조사가 이뤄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군산대학교 공과대학 인근입니다. 능선 사이로 경사면에 철조망으로 막힌 동굴이 나옵니다. 한 사람 정도 들어갈 만한 동굴 입구 안을 살펴보니 30m 깊이에 거의 원형 그대로 보존돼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판 것으로 보이는 인공동굴은 6곳이 확인됐고 항공사진 자료에 포착된 한 곳을 포함하면 모두 7곳으로 추정됩니다. 예전부터 두세 개의 인공동굴은 확인됐지만 최근 인부가 공사를 하다가 발견하면서 세상 밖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군산대는 일제강점기 일본군이 사용하던 무기고와 방공호로 쓰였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군이 1937년 이후에 방공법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전국에 인위적인 동굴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 동굴들 중에 하나구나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캠퍼스 능선을 따라가다 보면 눈으로 확인되는 마지막 6호 인공동굴이 나옵니다. 지반이 무너져 동굴의 모습은 사라졌지만 역사적 증인으로 남아있습니다. 일제강점기 파놓은 굴은 해방이 된 후 6.25 전쟁 당시 주민 120여 명이 집단 학살된 곳입니다.
일본 사람들이 만들었던 동굴에서 6.25 때 또 인민군이 와서 전쟁 동안 민간인들을 학살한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쟁이 얼마큼 비참한 것인지 이 되게 등록문화재로 등록을 해야 됩니다. 등록을 해서 향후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제 앞으로 향후 우리가 민족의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할지 그런 정신을 새로 각성할 수 있는 자료로 활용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군산대 인근에는 10여 곳이 넘는 인공동굴이 남아있었지만 지금은 개발에 상당수 사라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산대는 장마철을 앞두고 붕괴 위험이 있어 당분간 입구를 막고 역사적 가치와 사실규명을 위한 추가 조사를 이어가겠다는 입장입니다. 일제강점기 전쟁의 상흔을 담은 인공동굴, 세상 밖으로 공개되면서 역사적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KCN 모영숙입니다.